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게 들여다볼 당신의 자료는요. 한국의 인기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이죠. 미스트롯 사의 특정 회차를 둘러싼 논란을 분석한 유튜브 영상입니다.
네, 이 자료를 보면요. 프로그램의 심사위원, 그러니까 마스터들이랑 제작진, 그리고 방송을 보는 시청자 사이에 엄청난 인식 차이가 있다는 걸 지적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이걸 보면서 특정 참가자에 대한 편파 판정 의혹이 왜 나왔는지, 또 그 근거로 제시된 사례가 뭔지 하나씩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이 분석 영상이 미스트롯 사 육 회 일 대일 데스매치 방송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하는데요. 한마디로 딱 잘라 말하더라고요. 굉장히 지루했다.
네, 보통 데스매치가 제일 재밌는 회차 중 하나잖아요.
그렇죠. 하이라이트죠.
근데 왜 지루했냐? 그 원인을 제작진이 좀 편애하는 것 같은 특정 참가자들한테 있다고 보는 거예요.
아,
그 첫 번째 사례가 바로 유미 씨랑 저은지 씨의 대결이었죠.
네, 맞습니다. 자료를 보니까 시청자들 사이에서 체감상 한 삼십 분 본 것 같다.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길었다고 해요.
와, 삼십 분이요.
네. 그냥 방송 시간만 긴 게 아니라 무대 전후로 막 서사를 부여하고 엠씨 멘트까지 포함해서 이 두 사람한테 분량을 엄청나게 몰아줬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그렇게 공들여서 보여줬는데 시청자들 실시간 반응은 별로 안 좋았다는 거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유미 씨 노래를 두고는 감동이 없다. 어, 이건 트로트가 아니고 락발라드 아니냐 이런 지적이 많았고요.
저은지 씨 무대도 모창 가수 같다, 뭐 이런 평이 있었고요.
네. 시청자들은 되게 냉정하게 보고 있었던 거죠.
근데 바로 그 순간 마스터들 평가는 완전 딴 세상이었어요.
어, 하게 된 거군요. 내가 보는 거랑 저 사람들이 보는 게 같은 무대 맞나 하는 그 괴리감이요.
네, 딱 그 지점이죠. 결과도 좀 의미심장했어요. 마스터들은 저서련지 씨를 선택했는데
현장 관객들은 패배한 유미 씨를 추가 합격자로 뽑았죠.
그래서 결국 둘 다 올라갔어요. 어떻게 보면 뭐 모두가 좋은 결과 같지만 분석가는 이걸 제작진의 의도가 들어간 결과라고 보는 거예요.
어, 어차피 둘 다 올릴 생각이었다.
그렇죠. 마스터의 선택과 대중의 선택, 이 그림을 다 보여주면서 결국 제작진이 원했던 두 명을 모두 다음 라운드로 보낸 셈이니까요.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때부터 이미 시청자랑 심사위원단 사이에 감상에 대한 간극이 벌어지고 있었다 이 말이군요.
네.
근데 뭐 이 정도는 의견 차이라고 볼 수도 있잖아요.
그럴 수 있죠.
하지만 다음 사례는 이건 단순한 의견 차이를 넘어서 어떤 의도가 있었던 거 아니냐 이런 의심을 사기에 충분해 보입니다. 바로 허찬미 씨 이야기죠.
맞습니다. 이 분석의 핵심이고 논란이 폭발한 지점이 바로 이 허찬미 씨와 이소나 씨의 대결이에요.
네.
허찬미 씨는 사실 이전 회차부터 어머니 사연으로 분량을 너무 많이 챙겨가서 특혜 논란이 조금씩 있었어요.
아, 이건 뭐 인간극장 아니냐 이런 비판까지 나올 정도였다고요?
네네.
그런 배경이 있는데 이번 데스매치 무대도 가창력보다는 댄스 퍼포먼스에 좀 치중했다. 이런 비판이 많았다고 해요.
실시간 채팅창에는 여기서 이기면 주작이다 이런 격한 말까지 올라왔다고 하던데요.
네, 그런 분위기에서 상대인 이소나 씨가 무대에 오른 거예요. 근데 이소나 씨는 오직 가창력 하나로만 딱 승부하는 무대를 보여준 거죠.
마스터들 반응이 어땠나요?
정말 난리가 났어요. 노래를 너무 잘한다, 무서울 지경이다, 원곡자보다 잘한다, 뭐 나올 수 있는 최고의 칭찬은 다 쏟아냈어요.
와.
심지어 상대인 허찬미 씨 본인도 감탄하면서 막 박수치는 모습이 그대로 방송에 나갔고요.
자, 그럼 당연히 이소나 씨가 이길 거라고 모두가 예상하는 게 합리적이잖아요. 시청자 반응도 마스터 멘트도 다 그쪽을 향하고 있었으니까요.
그렇죠. 누구나 그렇게 생각했죠. 그런데 결과는 십 대 칠, 허찬미 씨의 승리였어요.
십 대 칠이요? 아니, 잠깐만요. 그 극찬에 듣고 졌다고요? 여기서부터는 정말 이해가 안 되는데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리고 이 분석이 가장 날카롭게 파고드는 부분이 나와요.
네.
이소나 씨 노래를 듣고 무서울 지경이라고까지 말했던 장윤정 마스터가 정작 투표는 허찬미 씨한테 했다는 사실이 밝혀진 거죠.
잠시만요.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노래 실력을 평가하는 자리에서 한쪽을 그렇게 극찬해놓고 표는 다른 사람한테 준다?
네.
분석에서는 이걸 밀어주기의 증거라고 봤지만 혹시 뭐 다른 해석은 없을까요? 예를 들면 가창력은 이소나지만 스타성은 허찬미다. 뭐 이런.
물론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죠. 아마 제작진이 원하는 그림도 그거였을 거예요. 근데 이 분석이 지적하는 건 그런 판단이 과연 공정하냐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비상식적인 투표가 그냥 한 번의 실수가 아니라 프로그램 전체를 관통하는 어떤 패턴으로 보인다는 거죠.
시청자들이 이건 사기다. 작정하고 밀어주네. 이렇게 분노한 이유도 바로 이 명백한 모순 때문이었어요.
칭찬과 투표가 일치하지 않는.
네. 이 사건이 바로 허찬미 밀어주기 논란에 불을 붙인 결정적인 계기가 된 겁니다.
칭찬은 A한테, 투표는 B한테라. 정말 충격적이네요. 이런 식으로 시청자들이 좀 고개를 갸웃하게 만드는 결과가 또 있었다고요?
네, 분석가는 두 가지 사례를 더 들어요. 하나는 윤태화 씨가 김다나 씨한테 십사 대 삼이라는 아주 큰 점수차로 진 경우예요.
십사 대 삼이요?
네, 물론 승패는 갈릴 수 있죠. 근데 과연 두 사람 무대가 십일 점이나 차이가 날 정도로 압도적이었냐? 여기에 의문을 제기하는 거죠.
그리고 다른 하나는 정말 점수만 들으면 입이 떡 벌어지던데요. 염유리 씨가 박홍주 씨를 이겼는데 십칠 대 영이라고요?
십칠 대 영, 만장일치 몰표. 스포츠 경기에서도 보기 힘든 점수잖아요.
그렇죠. 열일곱 명이 단 한 명도 예외 없이 똑같은 판단을 했다는 건데.
통계적으로도 좀 납득하기 어렵죠. 그래서 이 분석에서는 이런 극단적인 점수들이 실제 실력 차이라기보다는 네, 시청률이랑 화제성을 노린 제작진의 무리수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거예요.
아, 일부러 만든 거다. 충격적인 결과 그 자체를 하나의 볼거리로 만든다는 거군요. 십칠 대 영 완승, 아니면 강력 우승 후보의 대패.
이런 자극적인 헤드라인을 위해서요?
정확합니다. 그런 충격요법으로 시청자들 이목을 붙잡아두려는 의도라는 거죠. 근데 뭐 이런 연출이 반복되면 경영의 진정성은 당연히 훼손될 수밖에 없고요. 그렇다면 이렇게 좀 석연치 않게 패배한 실력자들은 그대로 탈락하는 건가요? 특히 이소나 씨나 윤태화 씨 팬들은 정말 마음 졸였을 것 같은데요.
바로 그 부분이 이 분석이 말하는 짜고 치는 고스톱의 핵심이에요.
아,
그렇게 논란 속에서 또 충격적인 점수차로 졌던 이소나 씨, 윤태화 씨, 이 실력자들이 결국엔 다 추가 합격자로 부활했다는 겁니다.
아. 결국 다 구제해줄 거면서 일단은 탈락시켜서 극적인 그림을 만들었다 이 말이군요.
네, 일종의 노이즈 마케팅을 유도한 셈이죠.
와,
참가자들은 탈락의 트라우마를 겪고 팬들은 막 분노하고 마음 졸이고 그 과정에서 온갖 커뮤니티가 들썩이고 관련 기사가 쏟아지잖아요.
그렇죠. 화제성은 확실히 되겠네요.
제작진 입장에서는 이보다 더 좋은 시청률 견인 장치가 없는 거예요. 분석가는 이게 과거 서혜진 피디 시절부터 이어져온 TV조선 오디션 특유의 전략이라고 주장해요.
일부러 실력자를 탈락 위기에 몰아넣어서 궁금증이랑 동정심을 유발하고 다음 회를 보게 만드는 방식?
네, 맞습니다. 듣고 보면 참 잔인한 방식이죠. 참가자들의 감정이 철저하게 시청률을 위한 도구가 되는 거니까요.
결국 이 모든 의혹의 화살이 허찬미 씨라는 한 사람에게로 모이는 것 같아요. 제작진이 의도적으로 밀어주고 있다. 이 주장을 뒷받침하는 다른 근거들도 있었나요?
네, 몇 가지 더 있습니다. 우선 방송 분량 문제를 지적해요.
아, 분량이요?
네, 허찬미 씨가 자기 무대가 없는 방송에서도 다른 참가자들보다 월등히 많은 화면과 오디오를 차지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다른 참가자가 노래하는 동안 그걸 지켜보는 허찬미 씨 리액션이나 코멘트가 유독 자주 그리고 길게 잡힌다는 거죠.
병연자인가 방송 관계자인가 이런 비아냥까지 나올 정도였다고 하니까 시청자들이 느끼는 분량 차이가 정말 상당했나 보네요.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 대국민 투표 순위의 급등 문제도 제기해요.
투표요?
네. 이전까지는 오 위권 밖이었던 허찬미 씨가 이 논란이 된 육 회 방송 직후에 갑자기 이 주차 투표에서 일 위로 뛰어올랐다는 거예요.
와, 갑자기요?
네. 물론 뭐 팬덤이 결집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분석가는 이 과정이 좀 석연치 않다는 의견이 많았다고 전합니다. 방송 분량을 독식한 효과가 투표 결과로 이어진 거 아니냐 이런 의심이죠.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이 분석가의 최종 예측은 뭐였나요? 다음 회차 예고편이 꽤 의미심장했던 것 같은데요.
네. 예고편을 보면 결과 발표 후에 허찬미 씨가 눈물을 흘리는 장면이 나와요.
맞아요. 그것만 보면 꼭 탈락한 것처럼 보이게 편집됐더라고요.
그렇죠. 하지만 분석가는 이건 시청자를 낚기 위한 전형적인 악마의 편집일 뿐 허찬미 씨는 절대 탈락할 리 없다고 단언합니다.
그렇게까지 단언하는 근거가 뭔가요?
시청자 반발이 이렇게 심한데 제작진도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요?
제작진이 한번 픽한 참가자는 어떤 논란에 휩싸여도 결국 최종 라운드까지 간다. 이게 이 프로그램 시리즈의 역사였다는 게 그 이유예요.
아, 과거 시즌부터 반복되어 온 패턴이다.
네, 그래서 허찬미 씨의 눈물은 탈락의 아쉬움이 아니라 아마도 이기고 나서 흘리는 감격의 눈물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오늘 분석을 정리해 보자면요. 미스트롯 사가 순수한 경연의 장이라기보다는 어, 제작진이 기획한 서사와 시청률 경쟁 논리에 의해 좌우되고 있다는 한 유튜버의 날카로운 비판이었네요.
네,
상식적으로 이해하기 힘든 심사 결과, 또 극적인 탈락, 그리고 이어진 추가 합격이라는 패턴을 반복하면서 결국 정해진 결말을 향해 가고 있다는 의혹 제기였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 분석은 결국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우리는 리얼리티 경쟁 프로그램을 보면서 공정한 경쟁을 기대하지만 방송사는 또 재미있는 쇼를 만들어야 하잖아요.
그렇죠. 그 둘 사이의 균형이 참 어렵죠.
네, 과연 그 경계는 어디일까요? 언제 흥미로운 연출이 시청자를 기만하는 조작이 되는 걸까요? 그리고 어쩌면 이런 자극적인 서사를 소비하는 우리 시청자들도 이 거대한 쇼의 일부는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까지도 해보게 됩니다.